안녕하세요, hot-cool입니다. 유튜브를 진행하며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하루가 정말 빠르네요. 아침 여섯 시에 일을 시작해서 저녁 여덟 시에 마무리하고 다시 내일 오전 다섯 시에 출근. 몸은 피곤한데 그래도 보람은 있네요. 그래도 자그마한 꿈이 있어서 오늘도 유튜브를 붙잡네요. 피곤할 때 음악과 잔잔한 화면은 나에게 쉼을 주고 즐거움도 남겨주네요. 매일매일 좋은 영상과 글로 다양한 표현들을 하며 많은 시청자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생각에 혼자서 흐뭇해하고 있답니다. 팔월 한 달도 더위에 힘들고 지쳤었지만 지금은 나 자신이 자랑스럽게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도 무더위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월에는 더 좋은 일들이 다가왔으면 좋겠네요. 지치고 힘들 때면 종종 이렇게 외친답니다. 지금 하는 일만 생각하자. 지금에 집중하자라고. 그러면 힘이 나고 잘 견딜 수 있더라고요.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 모든 스트레스와 피곤함을 이 영상과 함께 날려버리세요. 당신과 나를 응원하며.